이십육 화 스타트 시점에서 이 차 알파에서 처음으로 선택 분기가 발생하게 됩니다. 이 첫 분기는 아군이 반으로 쪼개지지도 않고 스토리상 아주 큰 차이가 발생하는 것도 아닙니다. 오르판의 부상에 대응하는 바이탈네트 작전의 참가와 지구로 강화해온 네오지온 부대를 추격하는 선택지죠. 하지만 엄연히 분기로 나눠지는 만큼 사소한 차이점이 존재하며 제가 어떤 루트로 선택하는지 그리고 이유가 무엇인지에 대해 설명합니다. 우선 바이탈네트 작전에 참가하면 얻을 수 있는 파츠가 두 개 늘어나는데 각각 마그넷 코팅과 듀얼 센서 하나씩입니다. 반면 대부분의 숙련도 획득 조건에 턴 제한이 걸려있으며 한 맵은 이벤트로 인해서 사 턴 만에 종료되어 버리죠. 이로 인해서 가속의 사용 빈도가 늘어나며 그만큼 축복을 사용할 여지가 줄어서 얻는 자금이 줄어들게 됩니다. 반면 북미의 네오지온 추격 루트는 얻게 되는 파츠는 적지만 숙련도를 획득하기 위한 조건이 약간 편합니다. 이벤트성으로 강제로 종료되는 맵이 없기 때문에 평균을 냈을 때 얻을 수 있는 자금도 더 많다고 할 수 있죠. 세계를 구하기 위해서는 많은 돈이 필요하기 때문에 이번 루트 분기에서는 북미의 네오지온 추격으로 진행합니다. 마징가의 무기 개조를 마치고 유브레인과 힘의 브레인의 개조를 진행해서 전체 공격이 가능한 유닛을 늘려줍니다. 두 기체에게는 초기 기력을 오 올려주는 머리띠를 장착해주고 이번 맵의 적의 회피가 높은 걸 고려해서 멀티 센서를 달아주겠습니다. 이십육 화 스타트입니다. 초기적으로 네오지온군이 배치되어 있는데 시마는 맵 북쪽으로 도망가니 가속을 사용해서 따라붙어 줍니다. 이번 맵의 숙련도 획득 조건이 시마가 이탈하기 전에 격파하는 것이기에 마더 뱅가드와 가오가이가 더블 제타를 보내줍니다. 시마는 모빌슈츠 계열 네임드이기에 기본 회피가 높은 편이니 명중 수치가 높거나 필중이 있는 아군을 보내는 게 좋습니다.
초기 적은 몇 대 격파하면 그때부터 유우와 히메가 합체기인 차크라 익스텐션을 사용할 수 있으니 leveling을 진행해줍니다. 차크라 익스텐션의 사거리는 여덟 칸으로 윙제로와 동일하므로 범용성에서도 우수하고 사용 조건도 약간 넉넉한 편입니다. 연비 문제는 보급 기체를 두 대 사용하면 큰 문제없이 윙제로와 함께 다닐 수 있기에 졸개소대를 청소하는 용도로 사용합니다. 샌드록 외에도 보급 기체가 필요한 상황이라 메가라이더를 기용했는데 파일럿은 각종 보조 정신기를 사용할 수 있는 L로 결정했습니다. L의 소대장 능력이 추가 경험치 획득인데다 응원과 축복, 탄력을 배워서 시나리오 후반으로 갈수록 굉장히 강력해지는 보조요원이죠. 이동 후 보급이 가능하게 만들어두면 아군의 주력 유닛들과 동급의 레벨을 적을 상대하지 않고 유지하는 게 가능합니다. 삼 턴이 되면 그랜처 부대가 적 증원으로 나타납니다.
太陽か。 <laughs> 久しぶりに海の上に出た。本当に綺麗。ユウにも見せてあげたいな。あの子ったら、どこに行ったのかしら。しょうがない子だ。ちっともじっとしていないで、いつも心配ばかりかけて。
원작을 안 보신 분들은 정신나간 여자라고 생각하시겠지만 퀸시는 정신분열증이 있어서 이중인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스위치가 켜지는 조건이 오르판과 접촉하는 건데 항상 오르판에서 살고 있으니 퀸시의 인격이 대부분 나오게 되죠. 원작에서나 로봇대전에서나 제정신이 아닌 모습을 보여주는데 마침 성우도 카테지나와 동일한 와타나베 쿠미코입니다. 브이건담도 브레인파워드도 영감님의 작품이란 걸 생각해보면 성우로 기용한 이유가 뻔히 보인다고 할 수 있죠. 시마는 오 턴이 되면 맵의 북쪽에 도착하니 그 전에 격파해야 하며 마더 뱅가드로 열혈을 사용해서 날려주었습니다. 네오지온 계열 적이나 그랜처들은 자금을 많이 주는 편이 아니니 축복 파일럿이나 강온계 파일럿을 잘 활용해야 합니다. 코어의 격추수를 신경 써주느라 축복의 사용률이 굉장히 높아져서 마침내 에스피를 회복해주는 파츠가 바닥나고 말았습니다. 이제 남은 건 오바의 코로케 하나뿐인데 이건 에스피를 이십밖에 안 채워줘서 실전성이 굉장히 떨어지는 파츠에 속합니다. 이번 맵부터 L을 전투에 투입하기로 한 이유 중 하나이기도 하며 축복과 전투가 동시에 가능한 힘에도 그래서 출격하게 되었죠. 이번 맵에서 또 챙겨야 할 이벤트가 하나 있는데 적 증원으로 등장하는 퀸시와 리클레이머들의 아군 플래그입니다. 이 녀석들은 마지막 화에서 게스트 참전하는 게 전부지만 이 차 알파에서 유일하게 써먹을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하죠.
조건은 지극히 간단해서 유우를 이번 맵에서 출격시키고 맵 종료 시까지 격파당하지 않는 것입니다. 브레인파워드는 방어력과 에이치피가 낮긴 하지만 차크라 실드 때문에 어지간해선 격파당할 일이 없으니 큰 문제는 없겠죠. 적 증원과 아군의 위치는 상당히 거리가 있는 편이고 이 녀석들이 다가올 때까지 약 삼 턴 정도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아군이 굳이 다가가지 말고 적이 다가오길 기다리며 네오지온의 잔당들을 적절히 토벌해주면 됩니다. 네오지온군에는 세대가 스택인 부대가 몇몇 존재하는데 이 녀석들을 가능하면 축복이나 행운으로 격파해주면 좋습니다. 구형기체인 자크나 돔류는 강온 파일럿을 동원하거나 leveling이 필요한 일반 파일럿으로 격파해도 상관없는 수준입니다. 네오지온 부대를 전부 정리하는 시점에서 그랜처 부대의 일선 부대가 아군의 사거리 안에 들어올 겁니다.
何よ、偉そうにカッコつけて。
차크라 익스텐션이나 윙제로의 버스터 라이플, 에프 구십일의 베스파 등을 이용하면 굉장히 간단히 격파할 수 있습니다. 그랜처 계열 졸개 특성상 기력이 부족해서 차크라 실드가 없으니 전체 공격을 두 번 사용해주면 웬만해선 격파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의 적 부대가 세대 스택으로 이루어져 있으니 아군의 공격력 감소가 있다는 점에만 주의하면 됩니다. 감소폭은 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공격력이 아주 약한 기체가 아니라면 열혈을 사용하면 웬만해서 세대를 모두 격파할 수 있습니다. 윙제로는 기력이 백오십까지 올라서 제로 시스템이 켜지면 열혈 없이도 한방에 날려버릴 수도 있습니다. 무개조라면 크리티컬이 발생해야 하고 무기 개조를 사 단 정도만 해도 한방에 날려버릴 수 있으며 히로에게 강온도 있으니 잘 활용합시다.
極限の全 黄金焼け。メガ粒子砲。
사이즈 보정을 최대로 받는 마더 뱅가드 역시 열혈 없이 가뿐하게 섬멸할 수 있으니 잘 써먹을 수 있습니다. 퀸시 이서는 차크라 실드를 보유하고 있으며 회피도 높지만 기체 스펙 자체가 허약하니 크게 문제가 되는 편은 아닙니다.
我が間合い に死角なし。
기력이 백삼십 이상이어서 바이탈 점프가 발생할 테니 필중을 사용할 수 있는 기체들로 상대해주면 편하죠. 저는 원작의 스토리를 약간 재현해주기 위해서 퀸시를 유우의 공격으로 격파해줄 예정입니다.
私はオルファンのアン ツボニ。
그래서 그룬가스트 삼식의 오메가 블라스터로 먼저 졸개부터 날리면서 에이치피를 줄여주었습니다.
直撃。俺の心にまだ油断があったか。
유는 레벨 이십칠에서 필중을 배우기 때문에 잘 활용하면 그랜처 계열 적들을 굉장히 쉽게 날려버릴 수 있습니다.
何が不 満なんだ、この世界に。姫、合わせ ろ。
필중의 소모 에스피도 십오로 낮은 편이고 열혈의 에스피 소모도 삼십오라서 공격적으로 편하게 써먹을 수 있는 파일럿이죠.
さん、チャクラエクステンション。
히메에게 머리띠를 두 개 달고 유는 기합을 사용해버리면 출격과 함께 차크라 익스텐션을 쓸 수 있다는 것도 장점입니다. 퀸 셰이서를 격파하면 이후 간단한 대화 이벤트가 발생하며 이번 맵도 마무리가 됩니다.
お前はオルファンを傷つけない。
姉さん。
あ、あ。
이렇게 이십육 화도 클리어입니다. 저는 다음 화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